제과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강의는 상시시험에서 여러분들이 틀리기 쉬운 문제 위주로 이십오 문항을 구성하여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강의 내용 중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포장된 케이크류에서 변폐의 가장 중요한 원인은 흡수입니다. 흡수. 이 번 괴혈병을 예방하기 위하여 비타민 C를 많이 섭취하여야 합니다. 삼 번 포도당과 결합하여 젖당을 이루며 뇌신경 등에 존재하는 당류는 갈락토스입니다. 갈락토스. 사 번 반죽 비중이 높으면 공기의 양이 적어 기공이 작아집니다. 기공이 작아집니다. 오 번 계란의 특징적 성분으로 지방의 유화력이 강한 성분은 레시틴입니다. 레시틴. 육 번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는 라이페이스입니다. 라이페이스. 칠 번 밀가루의 일반적인 자연 숙성 기간은 이 개월에서 삼 개월입니다. 이 개월에서 삼 개월. 팔 번 퐁당은 사십 도씨 전후로 식혀서 휘젓습니다. 시험 문제 다음 중 퐁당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그럼 정답 사십 도씨 전후로 식혀서 휘젓는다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구 번 스펀지 케이크를 부풀리는 주요 방법은 계란의 기포성에 의한 법입니다. 계란의 기포성에 의한 법. 십 번 제과에서 달걀의 역할은 어떤 역할을 하는가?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유화 역할, 조직 강화, 영양가치 증가가 있습니다. 십일 번 커스터드 푸딩을 컵에 채워 백육십에서 백칠십 도씨의 오븐에서 중탕으로 굽는 것이 가장 적당합니다. 백육십에서 백칠십 도씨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십이 번. 자, 여러분들, 자, 다음 중 panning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그럼 정답, 철판의 온도가 삼십에서 삼십오 도씨가 적합하다를 체크하시면 그게 바로 정답입니다. 십삼 번. 푸딩은 달걀의 열 변성에 의한 농후화 작용을 이용한 제품입니다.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윤생 강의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를 풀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윤생 강의를 듣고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십사 번. 파운드 케이크를 panning할 때 밑면의 껍질 형성을 방지하기 위한 팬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이중 팬입니다. 이중 팬. 십오 번. 퐁당 크림을 부드럽게 하고 수분 보유력을 높이기 위해 일반적으로 첨가해 주는 것은 물엿, 전화당 시럽입니다. 물엿, 전화당 시럽. 십육 번. 생크림의 유지 함량은 십팔 퍼센트 정도입니다. 십팔 퍼센트 정도. 십칠 번. 신체를 구성하는 무기질은 체중의 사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사 퍼센트. 십팔 번. 일반적으로 옐로우 레이어 케이크의 반죽 온도는 이십사 도씨가 적당합니다. 이십사 도씨. 십구 번. 직접 배합에 사용하는 물로 반죽 온도를 조절하는 제품은 퍼프 페이스트리입니다. 퍼프 페이스트리. 퍼프 페이스트리. 이십 번. 과자 제품으로 커스터드 푸딩은 계란의 가공 적성 중 열 응고성을 이용하였습니다. 열 응고성. 이십일 번. 거품형 케이크 반죽을 믹싱할 때 믹싱법 순서는 저속, 중속, 고속, 저속 순서입니다. 다시 한번 저속, 중속, 고속, 저속.
이십이 번 빵 반죽이 발효되는 동안 이스트가 생성되는 것은 알코올, 탄산가스입니다. 알코올, 탄산가스. 이십삼 번 열원으로 수증기를 이용하였을 때 열 전달 방식은 대류입니다. 대류. 이십사 번 발효할 때 유산을 생성하는 당은 유당입니다. 또는 젖산을 생성하는 당은 유당입니다. 이십오 번 무스케이크 제조 시 수분에 대한 젤라틴의 사용 비율은 이 퍼센트입니다. 이 퍼센트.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여러분들이 상시 시험에서 자주 틀리는 문제 위주의 기출 족보 족집게 이십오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윤쌤 강의는 시험에 출제된 기출 문제를 족보화하여 여러분들께 제작하여 강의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과거에 올려진 일 회부터 최근에 올려진 내용들까지 정확하게 하나하나 숙지하신다면 좀 더 빠른 시간에 제과기능사 필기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합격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